이제 오늘도 쭈꾸미는 집어넣는 걸로. 우리가 좋아한다면 뭐든 만들어줘야죠. 네가 원하면 뭐든지 할 거.
올리자고. 안 되네.
아, 뭐하냐? 내가 한번 타볼까?
야, 그렇게 타는 거 아니야. 내가 어떻게 타는데? 이게 잘 타는 건가? 너 나랑 똑같잖아. <laughs> 너 표정 봐.
아니, 망가져 버렸잖아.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냥 좀 올려놓자. 아무 일도 없었던. 이렇게 타는 거거든?
아, 그런 거야 또? <laughs> 어.
노는 게 제일 좋아.
야, 너 뭐해?
어? 나 놀고 있잖아.
노는데 그러냐? 야, 쿵쿵거리. 아, 맞다. 여기 일 층이지. 야, 그 그렇게 운동하는 거 아니야.
난 여기 일 층만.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이렇게 운동하는 거거든? 이러면 더 살 빠지거든? 똑같이 뻥이거든?
뭔 더 살찐데 살 빠진 게 아니고 살 찌겠지. 야, 내가 하는 거.
노는 게 제일 좋아.
야, 니카, 내가 하는 거.
운동하는 건 정말 싫어.
<laughs> 내가 하는 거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 어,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저기 유형이 또 있잖아.
그거 나 끝나는 거야? 야, 나 조금밖에 안 했는데?
운동 안 하고 먹는 유형이 있잖아.
그것도 무슨, 무슨 소리잖아?
오늘의 메뉴는?
어? 에? 에?
오늘의 메뉴는 짜잔!
어, 맛있겠다, 근데.
야, 우리, 야, 우리 그만하자. 우리 그냥 게임 영상 찍자.
짜잔! 야, 야, 니네 좀
게임 영상 어때?
게임 영상 말고 우리 그냥 운동 그만하고 먹자.
야생적으로 하나씩 뜯어 먹어봐.
먹기나 하자.
아, 게임 영상 찍자.
어, 맛있겠다.
아, 게임 영상 찍자.
우리 희정이가 잡은 물고기야.
알았어.
게임 영상 찍어.
어, 맛있겠네. 내가 잡은 숭어. 끝.
<laughs>
예.